아, 싫어. 나 찍기 싫다고.
안 찍고 있어, 너. 근데 어떡하다가 손 찧었어?
엄마, 어, 거기 소 뛰었어.
조심해야지.
거기 소 뛰었어.
조심해야지. 가방은, 우와, 예쁘다, 은성이.
아니, 이제 가고 할 거야.
왜? 가방 매봐.
아, 싫어.
은성이 빨간 옷 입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.
응. 밖에 나가자고 우리 집에 가서 빨간 벗을 거야.
빨간 옷 입으니까 마음에 들어요?
아, 싫어. 말로 놔줘요.
마음에 왜 안 들어? 예쁜 것 같은데, 은성이?
아니야, 나, 아, 예뻐.
안 예뻐?
은성아, 신발 신어.
어, 어디 가요?
아, 밖에 놀러 가지.
누구랑 가요?
엄마랑.
가방 매는 거예요?
어, 도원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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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는 거 아니지? <laughs> 아, 은성이 아빠 일찍 와서 그거 부스터인가? 그거 가지러 가려고.
은성아, 가방 거꾸로 맸는데?
그거 그 의자 부스터? 뭐라 그러노?
그럼 이거 어떻게 낼 거야, 아빠?
아니 아니야. 그 의자에 앉는 거 아까 은지 앉았잖아.